은호의 직진 고백은 지혁의 차가운 한마디로 거절당하고 지혁은 회사에서 낙하산 인사에 반발하며 사직서를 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건 뒤에 알 수 없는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었으니 한 장의 사진, 그리고 너희는 남매일지도 모른다는 글귀가 모든 걸 흔들기 시작합니다. 삼 회부터 이 드라마 가족 멜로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지은호 이별 후유증 친구의 분노. 지혁의 차가운 거절에 상처받은 은호는 힘든 마음을 추스르려 노력합니다. 이를 지켜보던 은호의 친구는 지혁을 찾아가 선배 너무 잔인하다. 은호 힘들어하는 것 안 보이냐고 따지며 분노를 표출합니다. 이지혁 직장과 친구 관계 모두 위기. 한편 지혁은 자신의 이별 사실을 은호에게 알린 친구 박성재에게 내가 왜 그 얘기를 했냐며 화를 냅니다. 성재는 은호를 짝사랑 중이었는데 지혁은 성재에게 은호에게 고백하라고 떠미는 듯한 말을 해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이 예고됩니다. 또한 지혁은 회사에서 후배의 낙하산 승진에 반발해 사표를 내지만 이후 뛰어봤자 벼룩 신세라며 낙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대책 없이 그만뒀냐는 냉정한 말까지 듣게 되는 지혁의 위기 상황은 다음 회에 대한 긴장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니나 이태란 정인선 접촉 화려한 날들. 이태란 정인선 미행이여 도와주세요. 접근 무슨 관계? 박정현 재벌가 재혼 비밀. 재벌가와 재혼 이태란 딸이었다. 비 내리는 저녁, 은호는 습관처럼 휴대폰을 들여다본다. 알람창에는 지혁이라는 이름 대신 차갑게 바뀐 일십 기록만 남아있다. 거실 조명이 희미하게 번지는 순간 현관문이 쾅 열리며 성재가 들어선다. 성재, 너 또 하루 종일 밥 안 먹었지? 은호 괜찮아. 그냥 좀 정리할 시간이 필요해서. 성재 주먹 쥐며 정리? 그 인간은 내 마음을 정리할 생각도 안 했더라. 그날 밤 성재는 결국 지혁을 찾아간다. 비에 젖은 채로 주차장에서 차문을 막아선 성재의 목소리는 낮지만 날카롭다. 성재 선배, 너무 잔인한 거 알죠? 은호 힘들어하는 거 안 보여요? 지혁 그만해. 나도 힘들어. 성재 아니요. 선배는 지금 은호보다 자기 체면 걱정이 먼저잖아요. 그 순간 둘 사이엔 묘한 침묵이 흐른다. 그 침묵이 오래가면 주먹이 먼저 오갈 기세다. 다음날 회사 회의실. 지혁은 성재를 노려보며 서류를 책상 위에 쿵 내려놓는다. 지혁, 내가 왜 그 얘기를 했냐고. 내가 은호한테 말 안 하려던 건 이유가 있었어. 성재, 그 이유가 뭐죠? 은호 놓치기 싫어서? 아니면 날 막고 싶어서? 지혁 고백해. 네가 은호 좋아하는 거 나도 알아. 성재의 얼굴이 굳는다. 그 말은 마치 난 이미 끝났으니 네가 해라는 비아냥처럼 들렸다. 둘 사이의 균열은 그렇게 깊어지고 사무실 공기는 점점 얼어붙는다.
절정 직장 위기와 재벌가의 그림자. 그날 오후 회사에서 후배의 낙하산 승진 소식이 들린다. 지혁은 회의 도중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이딴 회사 못 다니겠다며 사표를 던진다. 동료들이 웅성이는 사이 상사가 한마디 던진다. 상사 대책 없이 그만뒀냐? 뛰어봤자 벼룩이야. 그 말이 지혁의 심장을 찌른다. 밤거리 홀로 걷는 지혁의 옆을 한 대의 검은 에스유브이가 스치듯 지나간다. 창문 너머 그를 바라보는 차가운 시선, 그 주인은 다름 아닌 재벌가 사모 박정현이다. 그녀는 조용히 전화기를 들어 말한다. 박정현, 테란이한테 전해. 은호를 더 가까이 두라고. 결말 미행과 폭로의 시작. 다음 날 은호는 골목에서 낯선 기척을 느낀다. 뒤를 돌아보니 멀리서 이테란이 그녀를 지켜보고 있다. 은호가 다가가려 하자 테란이 먼저 말을 건다. 테란, 넌 아무것도 모르고 있구나. 우리 생각보다 가까운 사이야. 은호, 무슨 뜻이에요? 테란 미소, 넌 나의 딸이 될 뻔한 사람이었어. 아니, 어쩌면 지금도. 그 순간 은호의 머릿속이 하얗게 멈춘다. 그녀는 몰랐다. 지혁과의 이별 뒤 자신이 휘말릴 판이 사랑 문제가 아니라 재벌가의 재혼 스캔들이라는 걸. 성재 은호에게 고백 시도. 지혁 재벌가와의 얽힌 과거 드러나. 테란의 접근 단순한 미행이 아니다. 이 결혼 누군가는 막아야 한다. 박정현의 폭탄 선언. 이대로 가면 사화는 거의 폭탄 투하 수준의 전개가 가능합니다. 원하시면 제가 사화 뇌피셜도 바로 터뜨려 드릴 수 있어요. 이제 더 조용히 진행되는 장면은 없을 겁니다.